네, 안녕하십니까. 아파트를 찾아서 분양 전도사 드래곤 아이언 김용철입니다. 제가 오늘은 어, 쉬는 날이에요. 오늘 회사 노조 창립기념일이라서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오늘 개봉역의 일대 아파트 두 개가 진행 중인 아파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아, 오늘 요 개봉역 일대는 어, 고도 제한이 풀려서 두 배 상향이 됐죠. 그래서 이 일대가 너무 낙후돼 있어요. 여기 보시면은 너무 낙후돼 있지만 이 아파트가 아파트 개발이 좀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개봉역 일대에 어, 두 개 지역주택조합이 이제 영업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지역주택조합이 이제 고도 아마 사십 층에서 오십 층 사이의 아파트 높이로 지어질 것으로 인해서 아마 성황리에 잘, 어, 될 것, 될, 지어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저는 지금 이 자리는 개봉역 일 번 출구에 지금 자리해야, 자리해 가고 있고요. 지금 하나, 하나, 이 일대에는 자이렐라라는 임갈 아파트의 주체하에 지역주택조합으로 변경을 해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. 한번 잠깐 따라와 주세요. 자, 여기에서 좀 되게 가까워요. 멀지가 않아요. 여기 보시면, 자, 따라와 보세요. 아유, 너무 금방이에요. 너무 금방이죠. 조금만 더 따라와 볼까요? 네. 네. 어, 너무 금방 왔죠. 자, 여기 아파트 지금 개봉역에서 한 일 분 거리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이제 임갈 아파트 두 동이, 두 동이 그 재건축으로 이제 그 시도를 했다가 지금 현재 이 조합 모텔, 잠깐만 더 이렇게 모텔, 모텔까지, 모텔까지를 해서, 어, 지역 주택조합으로 변경을 해서, 예, 기존에 있는 임갈 아파트 주민들과 그 다음에 투자자들, 그 다음에 그 투자자들이, 투자자들이 조합원들이죠. 돈을 내고 들어오는 조합원들이 이제 그 거의 완료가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조합원들이 많이 완료가 돼 있고, 이제 지, 이 땅들이, 이 땅들이 이 거의 이제 어렵지가, 다른 지역주택조합에서 어렵지 않게 이제, 이제, 이제 지어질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. 여기는 이제 두 동이 들어올 거고요. 지에스 건설의 자이렐라, 자이렐라 브랜드로, 여기 자이렐라는 그 소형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는 사십 층에서 오십 층 사이의 높이로 지어질 예정입니다. 그리고 여기가 이 번, 여기가 개봉 일 번 출구인데 저쪽 건너편에는 일 번 출구에는 메트로 타워라고, 어, 지역주택조합이 이제 성황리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. 그 거기는 여기처럼 이렇게 아파트 재건축을 바-, 지역주택조합을 바꿔서 하는 건 아니고요. 일단 여기는 이제 지역주택조합 조합원들과 지주들이 같이, 어, 같이 이렇게 지역주택조합을 만들어서 지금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. 거기는 이제 세 동, 세 동짜리의 타워가 들어올 예정이라고 하고요. 거기도 사십 층에서 오십 층 사이의 높이에, 어, 높이로 지어질 예정으로 지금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요 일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개봉역이 많은 그 직장인들과 많은 사람들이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리고 요 일대가 아, 많이 낙후돼 있어요. 하지만 요 일 번 출구와 이 번 출구가 지금 지-, 지역주택조합으로, 어, 성황리에 지어진다면 여기는 어마어마한 발전된 도시, 발전된, 어, 동, 어, 개봉역 주변으로서 아마, 어, 아파트 시세나 또 주민들이 살기 펴-, 아주 좋은 아파트의 생활의 인프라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어, 오늘 너무 이렇게 이 일대들이, 어, 나 저는 개봉, 개봉역 근처의 아파트 주민으로서 잘 발전된다면 저는 좋은, 어, 꿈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